자, 초파리 지옥을 만들고 오늘 12시간째입니다. 12시간째인데 이렇게 한 12마리 정도 들어간 것 같습니다. 자, 초파리 지옥을 설치하고 24시간 정도 지난 상태입니다. 많이 들어가 있는데 아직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초파리 지옥을 만들고 3일째 되는 날입니다. 굉장히 많이 갇혀 있는데, 자, 오늘 마지막으로 해서 이 초파리 지옥을 깨끗이 씻어서 다시 설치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들과 함께 만들어 볼 작품은 파리지옥입니다. 파리지옥. 파리지옥인데 파리 중에서 초파리 지옥인데 여러분들 그 재료가 여러 가지 있는데 잠깐 재료 소개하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파리지옥은 뭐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그 집에서 달콤한 냄새나 뭐 이런 그 파리들이 좋아하는 음식물 찌꺼기 이런 데 보면 파리들이 많이 모여 있죠. 그 파리들을 잡기 위한 그 도구인데요. 도구이면서 장치인데 여러분들 만드는 방법 아주 간단하니까 잘 만들어서 집에서 한번 사용해 보시면 많은 파리들이 안으로 들어와서 잡히는 걸 보게 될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그 파리의 이제 크기가 초파리는 아주 작잖아요. 그리고 일반 파리는 큰데 뭐 그 이 구멍 여기 그 파리지옥 그 파리가 통과하는 구멍의 크기를 이제 여러분들이 정해야 되는데, 그것은 이제 여러분들이 파리 크기에 대해서 파리 크기에 따라 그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만큼 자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재료 간단하게 소개하고 시작할 텐데, 자, 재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건 뭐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그 뭐 쉽게 얘기하면 그 음료 용기죠. 예, 투명 음료 용기, 용기 하나, 뚜껑 하나. 이게 보시면 이렇게 열십자로 이렇게 타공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용기 세트 하나, 그리고 이거는 그 펄프 종이인데요. 종이 삼각뿔입니다. 삼각뿔인데 요거 하나 준비하시고요. 그리고 이제 그 파리지옥 그 캐릭터, 예, 캐릭터의 손 역할을 할 구슬 두 개, 이렇게 구멍이 나져 있는 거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요게 가장 중요한 건데 T자인데 플라스틱 심입니다. 빨대 심. 어깨를 용기에 붙여주는 역할을 하는 중요한 재료인데 이렇게 두 개 준비했고요. 그 다음에 백업이 이렇게 두꺼운 게 있고 한 1T, 뭐 5T에서 5mm에서 1cm, 그래서 5T에서 뭐 1T라고 하는데 지금 이게 보면 이 폭이 3cm거든요. 그래서 3T 두께가 1cm, 뭐 5mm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0.5T에서 1T 두께가, 폭이 3T, 3cm다 3T. 그리고 5mm 정도, 뭐 3mm에서 5mm 정도 동그란 백업 하나 준비했고요. 그 다음에 이것은 그 캐릭터 눈꺼풀이거든요. 캐릭터 눈꺼풀. 그리고 이건 잘라서 캐릭터의 귀 역할을 할 거고, 이것은 그 캐릭터의 눈 역할을 하는데, 눈알은 인형 눈알이 두 개가 있습니다. 이렇게 두 개 잠깐 빼놨었는데 깜빡하고 두 개. 그리고 이 눈알을 이제 그 받칠 눈 쪽에 백업입니다. 이렇게 어스로 썰려 있거든요. 그래야 이렇게 둥근 면에 어스로 잘라야만 둥근 면에 잘 붙거든요. 이렇게. 자, 그래서 백업 두 개 하고 빨대, 예, 뭐 그 줄이 있는 빨대도 좋고요. 줄이 없는 빨대도 좋습니다. 그래서 이 빨대가 이제 팔 역할을 합니다. 자, 그래서 제일 먼저 이 캐릭터 초파리 지옥, 파리지옥의 이 캐릭터 얼굴부터 이제 그 만들어야 되는데, 제일 먼저 눈부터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눈은 어스로 썬 이 백업에 이렇게 글루를 칠하고요. 글루를 바르고, 예, 살짝 바르고, 여기에 이제 눈알을 붙이면 되거든요. 눈알을 이렇게 붙여 놓으면 됩니다. 이렇게 잘 붙거든요. 이렇게 붙이고, 이쪽도 마찬가지로. 그래서 뭐 눈알이 두 개니까 여러분들이 그 무섭게 하려면 뭐 눈알을 하나 붙여도 되거든요. 하나를 붙여도 되고, 뭐 두 개 붙여도 되고, 이렇게 하셨으면 이제 이 그 삼각 그 원뿔에 이렇게 캐릭터 얼굴을 그려야 되는데, 자, 저는 적당한 위치에 이렇게 붙여 보겠습니다. 이렇게 종이 쪽에 이렇게 칠하고, 이거를 뭐 옆으로 이렇게 붙이셔도 되고 이렇게 내려서 붙여도 됩니다. 좀 무섭게 표현하려면 내려서 이렇게 내려보게 이렇게 붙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쪽도 마찬가지로 글루를 칠해주고, 글루 사용하실 때 우리 너무 어린 친구들이 만들지 않게, 예, 글루를 사용할 때는 우리 어른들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해서 눈을 만들었는데 이제 눈꺼풀을 씌워야 되거든요. 이게 좀 표정이 무표정하니까 표정을 눈꺼 황샘 만들기는 뭐 만들기에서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이 캐릭터의 표정을 살리는 게 이 눈꺼풀이거든요. 그래서 눈꺼풀의 역할이 상당히 중요해요, 사실은. 그래서 이 눈꺼풀을 좀 이렇게 무섭게 위험 있게 이렇게 눈꺼풀을 V자로 붙이면, V 모양으로 이렇게 꺾어서 붙이면 조금 <coughs> 위험이 있는, 무서운, 좀 무섭게 좀 이렇게 캐릭터가 좀 독특, 이렇게 강한 느낌을 주죠, 인상을. 그래서 이렇게 해서 붙이시면 돼요. 자, 이렇게 아무래도 글루를 사용하니까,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하나 좀 두꺼운 백업은 이 부분은 이제 칼로 작업을 해야 되는데, 여러분들은 커터칼로 조심스럽게 작업을 하시고, 저는 황샘은 이렇게 있으니까 제가 쓰는 전용 칼이거든요. 이렇게 써서 이렇게 반을 잘라서요. 한쪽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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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르시면 이 부분이 이렇게 좀 자르면, 뭐 코는 여러분들이 알아서 잘 만드시니까 이렇게 들어있는 재료를 가지고 잘 커팅만 잘하면 되거든요. 자, 이렇게 코를 붙이고 옆모습은 이렇게 튀어나오죠. 네, 이렇게. 뭐 아래쪽에 좀 붙이셔도 되고 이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입은 여러분들이 좀 무섭게 그리시는 게 좋거든요. 그래서 저는 매직을, 유성 펜을 가지고 한번 이렇게 무섭게 한번 그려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름대로 이 입도 이렇게 종이니까요, 잘 그리셔서 이렇게 나오게 이빨도 이렇게 칠해 주시고, 이쪽에 이렇게 해서, 자, 이쪽도 이렇게 좀 무섭게 표현하는 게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그 파리가 이 캐릭터를 뭐 볼지 어떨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하셔서 좀 무섭게 이렇게 해서, 자, 표정은 이 정도만 그려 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 놓으시고 이제 이 뚜껑을 여기에 이제 이 뚜껑에 꽂아야 되는데, 일단 처음에 만들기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여러분들이 큰 파리까지 잡으려면 좀 크게 뚫으시고요. 작은 파리만, 초파리만 잡겠다 그러면 작게 뚫으시면 되는데, 저는 이제 좀 한 요 정도 좀 작게 뚫었거든요. 자, 이렇게 뚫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렇게 십자로 뚫려 있는 이 부분을 이렇게 동그랗게, 예, 이게 삼각 원뿔이니까 삼각뿔이 들어갈 수 있게끔, 예, 이렇게 해서 동그랗게 오려주세요. 동그랗게, 동그랗게 이렇게, 예, 동그랗게 커팅을 가위로 해주시고 가위 끝으로 이렇게 해주시고 조금 뭐 넓게 해주셔도 됩니다. 예, 너무 깊숙이 넣으면 이 안에 뭐 그 이제 유인물을, 초파리에 유인물을 넣게 되면, 예, 닿을 수 있으니까 될 수 있으면 적당한 크기로 이렇게 넓이로 가위로 커팅 하신 다음에 이쪽 그 커팅한 부분 쪽에 이렇게 그 주위에 글루를 싸주시면 돼요. 이렇게 싸주시고 이렇게 충분하게 싸주시고 글루를 이걸 갖다 꽂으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자, 이렇게 꽂으시고, 자, 이렇게 꽂으시면 돼요. 좀 반듯하게. 자, 이렇게 꽂으시고 글루를 한 번 더 싸주셔도 되는데 뭐 저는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이 정도로 하고 이렇게 굳었거든요. 그래서 안쪽에서 글루를 더 싸주셔도 되고, 예, 뭐 바깥쪽에서 싸주셔도 됩니다. 이렇게 이 정도 되면 굳었으니까 이거를 뚜껑을 닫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놓은 다음에 살짝 눌러주시면 돼요. 소리 날 때까지, 쑥 들어갈 때까지. 자, 이렇게 하면, 자, 들어갔거든요. 자, 이렇게 이제 몸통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그 칸이 이렇게 도톰하게 올라왔잖아요. 이쪽에 두 번째 칸에다가 이제 이것을 양쪽에 붙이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쪽에 어깨 이제 역할을 하는 건데, 이쪽 잘 봐서 옆쪽에 이렇게, 예, 바르신 다음에 이 그 빨대에 심을 이렇게 달아주시면 돼요. 양쪽에, 이쪽에도 이렇게 달아주시고, 이렇게 붙여주세요. 이렇게 붙여주신 다음에, 그리고 이 부분은 이 주름이 있는 요 주름을 중심으로 해서 짧은 쪽과 긴 쪽이 있는데, 짧은 쪽에 한 1cm 정도를 남겨두시고, 1cm 정도를 남겨두시고 가위로 이렇게 잘라주세요. 어깨 부분이니까 이렇게 해서, 여기 가위가 있었네요. 그래서 1cm 정도만 남겨놓고 이렇게 해서 잘라주시고, 그리고 이 부분도 적당한 위치를 잡아서 제가 봤을 때는 저는 한 7cm 정도 자르겠습니다. 7cm. 7cm 정도. 요 주름에서 7cm. 예, 주름에서 7cm 정도 이렇게 잘라서 놓고요. 그 다음에 주름이 있는 반대쪽에, 예, 이쪽 그 구멍이 위를 향하게 해서 그 구슬을 손 역할을 할 그 구슬을, 예, 비즈를 이렇게 달겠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달겠습니다. 끼워 볼게요. 자, 이렇게. 자, 이렇게 달으시면 돼요. 그리고 이 부분은 이제 이 부분도 한쪽도, 이쪽은 반대로 구슬 쪽에 제가 글루를 바르고, 예, 빨대를 붙여 보겠습니다. 이렇게 하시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서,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달기만 하면 되거든요. 이렇게. 자, 이쪽도 마찬가지로 여기에, 예, 글루를 살짝 발라주세요. 예, 글루를 칠해주시고, 이렇게. 자, 이렇게 해주시고, 이렇게 해서 다 굳으면, 굳을 때까지 기다리시다가, 이쪽에는 이제 그 나무 스틱이 빠졌는데요. 요 스틱을 이제 그 스틱 가지고 이제 창을 만드는데, 이 백업을 가지고 이제 뾰족하게 만드시면 돼요. 창을 만드시면 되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만드시면 돼요. 뾰족하게. 자, 이렇게. 이렇게 만드신 다음에 나무 스틱을 이렇게 살짝 돌리면서 이렇게 꽂으시면 되거든요. 이제 백업이 얇다 보니까 잘못 붙이면, 잘못 꽂으면 빼져나올 수 있으니까 여기에는 스틱 쪽에 글루를 살짝 바르세요. 살짝 바르시고 손에 닿지 않게 해서 이렇게 돌리면서 자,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이제 여기다 끼면 되거든요. 끼면 되고 이렇게 붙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했으면 조금 전과 마찬가지로 글루로 이렇게 칠하신 다음에 이제 팔 부분을 갖다 붙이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자, 팔을 이렇게 했죠. 그래서 이래 놓으시면 돼요. 집안에 그 파리가 많이 꼬이는 싱크대나 음식 찌꺼기 있는 쪽에 갖다 놓잖아요. 그러면 정말 많이 잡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완성을 하고 지금 이제 백업이 여기 둥근 백업이 남아 있는데 이거는 반으로 이렇게 자르셔서 귀를 장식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귀를 이렇게 뭐 귀는 여러분들이 다 다실 수 있는 거니까 이렇게 하신 다음에 얼굴 할 때 귀를 다 붙여야 되는데 뭐 순서야 우리 친구들이 만들기 따라서 정하는 게 순서인데 얼굴 할 때 한꺼번에 하는 게 뭐 좋습니다. 좋기는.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이게 투명하지 않아도 되는데 원래 파리지옥은 여러분들이 파리 잡히는 거를 얼마나 들어가는지 보이게 하기 위해서 이제 투명 용기를 쓰는 건데, 여러분들 콜라를 따라 놔도 되고 맥주를 요 정도 따라 놔도 됩니다. 한 4분의 1 정도만 따라 놔도 되거든요. 저기 엄마가 맥주, 아니 저 아빠가 댁에서 엄마 아빠 뭐 맥주 뭐 치맥 마시다가 맥주가 좀 남으면 맥주를 조금만 여기에 4분의 1 정도만 넣어도 되고, 또는 과일 뭐 그 과일 씨앗 같은 거 바르지 않고 과일 그 참외 같은 경우는 파내잖아요. 그것을 조금씩 여기 조금만 바닥에 조금만 깔아놔도 되거든요. 그리고 수박 같은 거 한 조각만 이렇게 으깨서 넣어 놓으셔도 되고, 그래서 뭐 설탕물로 해 놓으셔도 되고, 그래서 파리가 들어가면 절대 빠져나오지를 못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황샘은 참외 그 씨로 시험을 했거든요. 영상을 보시면 많이 잡힌 게 나왔어요. 황샘은 이틀 정도 그 싱크대에 놨었거든요. 그래서 많이 잡히니까 여러분들도 이렇게 만들어서 캐릭터 같이 꾸며서 싱크대 한쪽에 나오시면 초파리가 많이 잡힙니다. 자, 한번 여러분들도 초파리를 한번 잡아 보시고요. 여러분들이 얼마나 많이 잡히는지 한번 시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 이렇게 그 파리지옥, 초파리지옥을 만들어 봤는데 여러분들 재미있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재미있으셨나요? 여러분들 그 글루건 사용하니까 조심하시고, 뭐 가위도 대부분 그 일부 쓰입니다만 가위하고 글루건 사용하시는데 다치지 않도록 주의하시고, 자, 다음 이 시간에도 더욱 재미있는 작품으로 여러분들 또 만나길 바라면서 오늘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여러분들 구독에 클릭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바이바이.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바이바이.